제가 오늘은 선생님들께 세 가지 레슨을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선생님들 이건 첫 번째 레슨. <laughs> 모르면 무조건 암기. 모르는데 이거 맞나요? 저거 맞나요? 제발 묻지 마. I hate this. 선생님들 <laughs> 제발 모르면 외우세요. 타협이 필요 없다. 아시겠죠? 이제 두 번째 레슨. 깨치기 만능틀 필수. 아직도 만능틀이 안 돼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언제까지 가서 작문 시험 볼 거예요? 아직도 서결론 특강 안 들으신 분들, 글쓰기 특강 안 들으신 분들 안 돼요. I hate this. 제발 깨를 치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드디어 세 번째 레슨. 일희일비 않기. 하루도 좋았다가 슬펐다가 해서 할 수 있을 것 같다가 나락을 갔다가 정말 수석을 할 거 있을, 있을 것 같다. 내년에 일 년 커리를 들을까 말까 고민했다가 이게 계속돼서 반복되는 시점이에요. 선생님들 모의고사 보다가 모르는 게 나오잖아요. Wow, lucky Vicky 하시면서 하셔야 돼요. 만약에 그 시험날 알았어 봐. 어때? 나의 세 가지 레슨.